자, 필수예제 3번입니다. 자, 필수예제 3번. 자, 필3. 자, x의 범위가 3보다 크거나 같고 6보다 작거나 같은 범위에서 이 범위에서 y는 x의 제곱 마이너스 8x 플러스 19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하라는 겁니다. 자, 얘는 완전제곱 만들면요. x의 제곱 마이너스 8x에 이것의 반의 제곱 16을 집어넣으면 19니까 그죠? 얘는 3이 돼서 19가 되겠죠. 그죠? 그럼 얘는 x 빼기 4의 제곱 플러스 3이에요. 그럼 얘는 어떤 그래프입니까? 요런 밑으로 볼록한 그래프고요. x는 4가 대칭축이 되고요. 그죠? 자, 근데 범위가 뭡니까? x는 3에서 x는 3에서 x는 6까지죠. 그죠? x는 6. 이 범위에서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하는 건데, 자, 여러분 보시면 알겠지만 범위 안에 꼭지점이 있거든요. 그죠? 그러면 최소값은 무조건 x는 4일 때예요. 그죠? 최대값은 뭐죠? 얘 차가 얼마죠? 1이죠. 얘는 대칭축에서 얼마 멀어졌습니까? 2죠. 그러면 대칭축에서 밑으로 볼록할 때 대칭축에서 멀어질수록 높은 값이죠. 그죠? 그래서 최대값은 이게 되겠죠. 다시 말해서 얘는 자, 최소값은 x가 4일 때야. 그럼 여기다 4 대입하면 3이고, 그죠? 최소값. 이게 A라 했나요? 이게 A고요. 그죠? 아니네요. 최대값이 A네요. 자, 얘가 B네요. 그죠? 자, A는 최대값이죠. 최대값은 어떻게 됩니까? 6을 대입했을 때죠. 그죠? 자, 딱 6 대입해주면 어떻게 됩니까? 2의 제곱 4 더하기 3이니까 7이 된다. 그래서 A 더하기 B를 구하라 그러면 7 더하기 3이니까 10이 되겠다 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2번을 볼게요. 자, 2번 보면 지우고 2번도 해봅시다. 자, 요번에 범위가 주어진 게 x는 2보다 크거나 같고 3보다 작거나 같다. 이 범위에서 y는 마이너스 2x의 제곱 플러스 6x 이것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하라는 거죠. 자, 얘는 마이너스 2로 묶으면 x의 제곱, 자, 6이 되려면 마이너스 3x가 되겠죠. 그죠? 맞죠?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요거 반 제곱 2분의 3의 제곱이니까 4분의 9가 되네요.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요거 더 들어갔죠. 그죠? 마이너스 2분의 9가 들어갔으니까 플러스 2분의 9를 해야 된다. 이렇게 되겠죠. 그죠? 요것을 더 들어갔으니까 플러스를 해주면 똑같은 식이 된다. 자, 그러면 얘는 어떻게 됩니까? 마이너스 2에 자, 완전 제곱 되죠? 그죠? 이거의 반 x 마이너스 2분의 3의 제곱, 그렇죠? 플러스 2분의 9다. 자, 얘는 그래프가 어떻게 됩니까? 위로 볼록한 그래프가 되죠. 대칭축은 x는 2분의 3이에요. 그래서 얘는 최대값은 2분의 3, 2분의 9예요. 자, 근데 범위를 볼까요? 범위는 2죠. 여러분 얘 안 들어가요. 2 여기죠. X는 2 여기고요. 3은 이쪽이죠. X는 3. 그러면 얘는 요 범위에서만 찾는 거예요. 대칭축이요. 범위 안에 안 들어가요. 그죠? 그럼 최대값은 얼마입니까? X 2일 때죠. 그죠? 그럼 저기다 2 대입하면 여기다 대입해도 되고요. 저기다 2 대입하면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2 곱하기 마이너스 2제곱 4. 그죠? 플러스 12. 그러면 얼마입니까? 또 보니까 4가 되나요? 이렇게 되고요. 이것이 바로 최대값이고요. 최소값은 얼마입니까? 3 대입이 되죠. 그죠? 마이너스 2 곱하기 3의 제곱 9 플러스 3 18 18 마이너스 18 18 0이 되네요. 그죠? 그래서 최대값은 4, 최소값은 0 이렇게 되겠네요. 되겠습니까? 이렇게 된다. 그래서 A 빼기 B를 구하랬으니까 4가 답이 되겠다는 거예요. 자, 이렇게 되고요. <clears throat> 자, 이번에는 유제 3-1번으로 가겠습니다. 자, 유제 3-1번. 자, 유제 3-1번. 자, 이차 함수가 있는데요. Y는 마이너스 x의 제곱 플러스 4x 플러스 6이다. 자, 이 이차함수에 대해서 범위가 주어져 있어요. 3보다 작거나 같고 0보다 크거나 같다. 이 범위에서 최소값을 A라 하고, 최소값. 저 범위에서 최소값을 A라 하고, 자, 그 다음에 뭡니까? X가 5보다 크거나 같고 7보다 작거나 같은 범위에서 최대값을 여기서는 이 범위에서 최대값은 B라 하고 이 범위에서 최소값은 A라 한다. 그때 A 빼기 B를 구하라. 이건 뭐였죠? 그죠? 자, 그러면 얘 완전제곱 만들어버리면요. 마이너스 x의 제곱. 자, 얘가 플러스니까 마이너스 4x. 요거 반의 제곱 들어가니까 플러스 4. 그죠? 마이너스 4 들어갔으니까 플러스 4 해야 되는데 얘가 6이 있어. 그래서 10이 되겠죠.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 x 빼기 2의 제곱에 더하기 10이야. 그럼 얘는 어떻게 되는 그래프가 위로 볼록한 그래프가 되겠죠. 대칭축은요, x는 2야. 그래서 얘는 요 꼭지점은 2,10이야. 자, 근데 범위를 봐야 돼요. 여기서는요. 이 범위에서 이거 얘기하는 거죠. 그죠? 맞죠? 아, 이거부터 할게요. 이거에 의해서 0에서 3이죠. 0은 이쪽에 있고요. 그죠? X는. 3은, 자, 얘 차이가 얼마죠? 2죠. 그죠? 3은 여기 1차이니까 이렇게 되겠죠. X는 3. 3은 1차이. 그러면 얘는 최대값은 뭐 결정돼 있고요. 그죠? 10이고요. 그죠? 최소값은 얘가 얘랑 비교해보면 어떻게 됩니까? 얘는 위로 볼록한 그래프에서 대칭축에 멀수록, 가까울수록 크고 멀수록 작아지죠. 그죠? 그러면 x는 0일 때가 바로 최소값이 되겠죠. 그럼 최소값은 a는 얼마입니까? A는 0일 때 0, 0, 6이 되겠죠. 그죠? 최소값 6이다. 이렇게 되고요. 자, 이제는 이 범위에서죠. 그죠? 이 범위에서. 자, 그래프가 이렇게 되는데 얘 대칭축이 x는 2야. 그래서 얘는 2,10이야. 근데 범위가 어떻게 됩니까? 5에서 7이죠. 5에서 7이야. 그럼 얘는 최소값이 이걸 거고 이 범위에서 최대값은 이게 되겠지. 그죠? 맞지? 그러면 x 5 대입하면 되겠죠. 그럼 5 대입하면 얼마입니까? 자, y는 5 대입하면 5의 제곱. 여기다 대입해도 되고 여기다 대입해도 되고 아무나 관계없습니다. 자, 여기다 5 대입하면 플러스 20 플러스 6이니까 얘는 1이 되네요. 그죠? 그래서 이 b는 1이다. 그래서 6 빼기 1이니까 5가 되네요. 그래서 5가 답이 된다. 알겠습니까?